드래곤볼 제노버스 2 진행합니다. 근데 한 가지 안타까운 게, 이 어제 녹화했던, 어제가 아니구나. 그 전에 녹화했던 게 싹 날아갔어요. 그래서 <laughs> 한동안 업로드가 없었던 이유가 날아갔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간에 인조인간 시나리오를 좀 진행을 했어요. 그 인조인간 그 이제 트랭크스랑, 트랭크스 이제 암울한 미래 있죠? 17호, 18호가 이제 손오반을 죽이고 미래를 쑥대밭으로 만들어놨던 그 사건, 그것을 플레이를 했었는데, 이번에 스토리가 엄청 잘 좀 뭐랄까 믹스됐다고 해야 되나? 이 현재 있는 지금 타임 패트롤러 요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트랭크스가 옛날에 손오반을 한번 잃었었잖아요, 어렸을 때. 그래서 초사이언으로 개화를 했고, 그래서 그거랑 현재 트랭크스 상태랑 되게 믹스를 잘했어요. 그래서 감탄을 하고 봤는데 그게 녹화분이 날아가서 한번 좀 다시 같이 보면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같은데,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를 보죠. AG 780년 손오반이 17호한테 17호와 싸우는 그런 장면입니다.
孫悟飯、やっぱり生 きていたか。ふん。
今度は逃がしはしないよ。こちらもフルパワーを出して殺す。
장렬하게 싸웠죠.
ご飯さん。
이렇게 트랭크스가 개화를 하게 돼요. 초사이언으로 변신을 하게 되는데 분노로 인해서 계속 한번 보도록 하죠.
제가 출동합니다. 누군가 그 트랭크스가 있던 미래 시대에 대한 역사를 바꾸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손오반이 살아있던 그 시절로, 아깐 죽었지만, 원래 역사는 죽었지만 살아있던 곳으로 가서 사건을 해결하기 시작합니다. 원래 16호가 미래는 없어요. 손오반이 있던 최소한 이 미래에는 없었죠. 그래서 제가 전투를 해서 16호를 쓰러뜨리고 스토리를 진행을 했는데, <laughs> 예, 했습니다. 일단. 그래서 다음 스토리가 연결이 되고요. 네, 여기서 쓰러뜨렸군요. 그 다음에 역사를 엉망으로 만들었던 마라가 나와서 저희랑 전투를 하게 됩니다. 일단 손오반과 힘을 합쳐서 같이 쓰러뜨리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원래 역사에 있던 트랭크스는 약간 어렵고, 여기 타임 패트롤러 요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현재의 트랭크스가 이 싸움을 참지를 못하고 결국에 참전하게 됩니다. 현재 트랭크스가 이제 어린 트랭크스가 있기 때문에 현재 타임 패트롤러 요원인 트랭크스는 손오반한테 모습을 드러내서는 안 되고, 그리고 현재 그때 역사에서는 그 손오반은 죽었기 때문에 여기선 살아 있어서는 안 돼요. 근데 트랭크스가 마음이 약해지게 됩니다. 여기서 역사를 바꿔버려서 자기가 손오반을 구해주면 손오반이 죽지 않아도 될 텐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근데 그렇게 되면 역사를 바꾸게 되는 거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말리게 되죠.
なぜ倒せない。いくら3人がかりとはいえ、俺の方が力は上のはずなのに。
ごはんさんは殺させないぞ。
트랭크스는 굉장히 고뇌하게 됩니다. 자신의 스승이자 형이자 부모와 같던 손오반이 다시 죽게 되는 거를 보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타임 패트롤러 요원으로서의 그 역할과 미래의 역사가 뒤바뀌어서는 안 된다 해야 되는 그런 사명감 때문에 결국에는 손오반을 그대로 떠나보내게 됩니다.
トランクス、君は未来から来たんだよな。ブルマさんのタイムマシンが完成したんだな。立派になったな、トランクス。
はい。
そうだ、こうしちゃいられない。17号と18号が街を襲ってるんだ。
そうだった。そしてこの後、ごはんさんは。ごはんさん、俺も一緒に戦います。今なら、今の俺なら、もう足手まといにはなりません。
何言ってるのよ。絶対そんなことしちゃダメよ、トランクス。ここでごはんくんを助けてしまったら、あなたが歴史を変えてしまうことになるのよ。
それでも、俺は。
トランクス。
お願い、トランクスを止めて。
トランクス、何か俺に隠していないか？
それは。
大人になった君が無事だってことは、未来は大丈夫なんだな。なら、この戦いにもきっと意味はある。それで十分だ。
そんな、嫌です、ごはんさん。
トランクスにもいい仲間ができたみたいだな。こいつのこと任せていいかい？会えて嬉しかったよ、トランクス。
ごはんさん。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반은 이제 제 생각으로는 자신의 미래가 좋지 않다는 것을 알고서도 바꿀 미래를 위해서, 그러니까 현재 트랭크스가 잘 살아있다는 것은 자신의 싸움에 의미가 있다는 것을 생각해서 결국 가게 되고, 손오반은, 트랭크스는 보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어요. 근데 이게 원래 오리지널 스토리에서는 이런 게 없잖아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제노버스라는 이 게임이 이렇게 약간 다시 과거의 캐릭터들과 재회를 하면서 느끼는 감정선을 이게 되게 잘 살린 것 같더라고요. 저는 되게 감명 깊게 봤습니다. 일단 이렇게 됐다가 막 인조인간들을 모두 쓰러뜨리고 과거에, 그러니까 손오공을 구하러 과거로 왔던 트랭크스가 다시 미래로 돌아가기 직전에 역사가 다시 바뀌기 시작해요.
ふう、戻ってこれたんだな。俺の時代に。過去だけじゃなく、この時代も平和にしなくちゃ。
원래는 과거에서 손오공을 구하고 난 트랭크스가 미래로 다시 자기 세계로 돌아와서 평화를 지켜야 되는데, 역사 방해꾼들이 또 16호를 또 풀어가지고 트랭크스를 암살하려고 했죠. 하지만 저도 함께 참전을 해서 일단 그 상황을 막아냅니다. 셀까지 등장해서 상당히 고전하게 돼요.
これで全てが終わりましたよ。ありがとう、悟空さんたち。あなたにもお礼を言わないと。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네. 예, 맞죠? 이번 스토리는 지금까지 뒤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겪어본 제노버스 2, 그러니까 2 오리지널 스토리와 그 드래곤볼 원래 세상의 그 이야기가 가장 잘 적절하게 버무려진 게 아닌가 싶었어요. 재밌게 봤고요. 그 다음에 진행했던 게 뭐냐면은, 뭐가 날아가서 기억하시겠지만 전 날 수가 있게 됐습니다. 한 가지 좀 큰 사건이 있었는데 따로 이벤트 씬이 있었던 건 아니고, 이제 등급업이 돼서 라디츠 선생님한테 마지막 기술까지 배울 수 있게 됐다는 거랑, 그 다음에 최고 장로님한테, 레일한테 마지막으로 도와주면서 신임을 얻어서 최고 장로님한테 갈 수가 있게 됐어요. 그래서 보신 분은 보셨겠지만 한번 방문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문 안 되는 거니?
うん。
지금 <laughs> 아하. 안전을 다시 한번 확인할 때까지는, 아이, 이거는 녹화를 놓쳤네. 이 최장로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제 잠재 능력을 깨워줘요. 그러면은, 원래는 보시면은, 그게 아니라, 이 능력 강화 부분에서 이게 100까지 올라가게 되거든요. 최대. 근데 이게 125까지 늘려줘요. 예. 나중에는 더 많이 늘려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이상으로 올릴 수 있게 해주고 이런 식으로 계속 개화를 해준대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잠재 능력 향상이란 게 status의 max치를 늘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게 됐습니다.
うむ。
저는 아직 근데 100 찍기도 멀어가지고, 예. 그런 게 있고요.
うむ。
이 친구 메쿠지는 점점 사례가 짜지는 것 같은 느낌인데 내 기분 탓인가? 아무튼 좀 보상이 재미가 없네요. 맨날 음식이나 조금씩 주고. 그러면은 여기까지를 했던 게 그때의 녹화, 날아가던 녹화 내용이고요. 얘기를 짧게 줄이다 보니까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전 나름의 말을 많이 하면서 녹화본은 좀 길었어요. 전투도 하고 업그레이드도 하고 이것저것 많이 했기 때문에. 근데 날아간 건 날아간 거니까. 일단 한번 간만에 마인부집 한번 가보죠. 자, 우리 아들이 하나 태어났었죠. 이치고, 이름이 이치고예요. 무려 블리치의 그
야호!
너무 길면 기억 못한다. 먹을 걸 달라. 근데 얘도 먹을 걸 달라고 한 것 같은데? 푸드를 주지. 거대사과를 먹을 걸 줬더니 산책 갔어요. 아하. 야, 이거 보냈어야 됐네.
야호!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주고요. 당근 3개도 주고, 생선구이 3개도 주고, 초콜릿 4개도 주겠습니다. 다만 제가 <laughs> 좀 더 열심히 안 했더니 음식 많이 부족하네요. 일단 열심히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구하는 것까지 녹화로 찍으면은 지루할 수가 있으니까 나중에 개인적으로 노가다를 하도록 할게요.
어디야? 나가는데. 저기 있군요. 진급 시험도 봤어요. 그래서 사실 라데츠한테 기술을 더 배울 수가 있는데, 기술을 더 배울 수가 있게 됐는데 더 안 가르쳐 주더라고. 그래서 좀 물어보고 싶긴 했어요. 왜냐면은 혹시나 뭔가 더 해야 되나. 진급은 시험이 돼가지고 다음 기술을 배울 수 있어야 되는데 더는 안 가르쳐준다. 뭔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진급 테스트는 끝났습니다. 내겐 카카로토라는 동생이 있다. 살아남은 사이언 중 한 명이 그놈이라면 같은 부모를 가진 하급전사 형제로서 사이좋게 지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직 사이좋게 못 지내서 아쉬워하는 것 같죠. 이게 마지막인가? 이게 마지막인지 통산 수르치 맥스. 그러니까 어디까지가 끝인지 모르겠다는 거지. 카이급이 끝인가요? 초필살기까지는 배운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럼 슬슬 담임을 바꿔야 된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예. 아니, 뭐지? 또 있나? 진급시험 카이급 클래스편. 한번 싸워볼까요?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까지 하면은 뭐 또 가르쳐주나? 이거까지 해보고 만약에 안 바뀌면은 우리 라데츠 선생님을 이제 바꿔야 될 때가 온 거예요. 저는 쿠라로 가겠습니다. 우리 쿠라 선생님을 선생님으로 모셔서 새로운 인생을 살 거예요. 개스빈 되었어요. 자, 카이급. 이제 요즘에는 별 6개 정도까지는 깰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레벨이 한 50 좀 넘었는데,
貴様は何を持つか。
깰 수, 아이고.
貴様は何を持つかな。
반항이 심하군요. 일단 마무리하고요. 다음. 3명까지 연속으로 깨야 되나? 인조인간 18호. 어디 있지? 아, 여기 있군요. 자. 오, 뭐지? 반격기인가 보네.
자, 좋습니다. 갤리코의 위력이 굉장히 강해졌어요. 그리고 통상 공격이 또 이게 똑같은 게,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똑같아서 약간 재미가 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아우, 기현상 겨우 피했죠. 이게 모션이 바뀔 수가 없대요. 예.
ほほう、なかな かいい 動きをしておるの。
그래서 지금 모션을 바꿀 수가 없어서 똑같은 <laughs> 동작으로 많이 싸워야 될 것 같아요.
油断せんよ う にしっかり最後まで頑張るんじゃ。
어딨지? 있고요. 완전체까지 싸우면 끝나나? 좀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우, 역시. 인조인간 시리즈들은 특징적으로 이 배리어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지만 저희는 배리어를 부술 수 있을 만한 스킬이 있죠. 좋은 에네르기파다.
うむ、テスト合格じゃ。
합격이죠.
これからもその調子で精進するんじゃぞ。
이 정도만 돼도 별 6개짜리 미션들은 대부분 깰 수 있는 것 같아요.
貴様に
도전과제를 달성했습니다. 이 몸은 넘어서지 못한다. 브로리가 왜 나와? 여기서. 진격시험에 합격했고요. 새로운 수업을 받았습니다.